잘 들을 수 있어요? 자, 더 크게 잘 들을 수 있어요? 자, 오예! 오예! 더 크게 오예! 좋아요. 이제 선생님이 설명할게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선생님 보세요. 이거를 야 이렇게 캐면 안 돼요. 알았죠? 이렇게 캐면 옆 친구 여기 이렇게 또 맞을 수 있으니까, 자, 보세요. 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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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긁는 거예요. 알았죠? 자, 달팽이는 감자 친구예요. 알았죠? 자, 준비됐어요? 자, 긁어보세요. 자, 한 친구가 10개씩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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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자, 더 깊게 긁으세요. 이렇게. 자, 보세요. 르르르르르르르 이렇게. 알았죠? 해봐요. 시작! 자, 10개, 10개. 찾은 친구들은 감자를 자기 앞에 이렇게 던지세요. 네, 자기 앞에다 놓으세요. 그렇지. 그렇지. 자기 앞에다 던져요. 네, 잘했어요. 자, 10개씩, 10개씩. 자, 자기 앞에다, 여기다 던지세요. 거기다 놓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 던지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따가 10개씩 가져갈 거예요. 잘한다. 아빠 감자, 엄마 감자, 이모 감자, 삼촌 감자, 동생 감자, 조카 감자, 할아버지 감자, 할머니 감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친구들도 감자 여기 앞으로 던져봐 주세요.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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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좋아요. 눈사람 감자, 눈사람 감자 나왔어요. 눈사람 감자. 눈사람 감자, 눈사람 감자. 와, 눈사람 감자. 와, 좋아요, 좋아요. 눈사람 감자. 자, 삼촌 감자, 이모 감자, 고모 감자, 할머니 감자, 선생님 감자도 있어요. 선생님 감자. 원장님 감자, 원장님 감자. 우리 기사 선생님 감자, 주방 선생님 감자 다 있네요. 그죠?